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스바냐 3장 14절부터 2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라 하리라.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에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네, 스바냐 3장 14절부터 20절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네, 앞에 계신 분하고 인사할까요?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네, 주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 한번 믿음으로 선포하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어떤 일을 만나도 말씀으로 생각하고 말씀으로 말하고 말씀으로 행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스바냐서는 대부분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는 메시지입니다. 유다 백성이 바로 우상숭배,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책망을 받게 됩니다. 본문 스바냐 3장 14절부터 20절까지는 하나님의 경고, 하나님의 그 메시지가 계속되다가 본문으로 보면은 갑작스럽게 전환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심판 이후에 반드시 회복시키시고 구원시키시고 기쁨의 약속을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회복시키십니다. 하나님 구원을 주십니다. 하나님 기쁨의 약속을 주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은 무엇인가, 그리고 구원의 약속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라. 뭐 하라고요? 기뻐하라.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럼 14절 말씀 보면은요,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슬퍼하고 있는 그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갑작스럽게 반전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슬픔과 두려움에 휩싸였었던 그 백성들에게 노래하라, 노래하라, 그리고 기뻐하라, 즐거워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노래하라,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그 상황은 슬픔입니다. 그리고 두려움에 빠져 있는 백성들입니다. 그 상황 속에서 노래하는 것이 쉽겠습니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제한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신다는 거예요. 노래하라. 슬픔과 두려움에 빠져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노래하라. 그리고 기뻐하라. 그리고 즐거워하라라고 명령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왜 노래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할까요? 상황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상황은 기뻐할 상황이 아닙니다. 상황은 두렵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왜 노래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을까? 바로 15절에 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15절 말씀 보면 여호와가 네 형벌을 어떻게 해요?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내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형벌을 제거하시고 그리고 원수를 쫓아내시고 또 그들 가운데 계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제거하시고요? 형벌을 제거하시고 그리고 원수를 쫓아내시고 그리고 그들 가운데 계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기뻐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기쁨이 넘친다는 겁니다.
바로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소망합니다. 형벌을 제거하신 하나님, 원수를 쫓아내신 하나님, 일단 그들 가운데 계시는, 임재하시는, 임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기뻐하고 노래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형벌을 제거하셨다. 이것은 죄로 인한 징계가 끝났다는 겁니다. 죄로 인한 그 징계의 시기가, 시간이 끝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이야기하면은 유다 백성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고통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그 심판이 끝날 때를 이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고통의 시기긴 하지만 그 고통은, 그 진노는 어떻게 해요? 끝이 있다 없다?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바로 유다 백성이 우상숭배하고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못한 것이요, 심판하신 겁니다. 심판했을 때 그 심판 진노는 끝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은 영원하다는 것을 여기에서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원수를 쫓아내셨다. 원수를 쫓아내셨다는 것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던 문제, 대적, 원수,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대신 싸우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는 뜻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 누가요? 하나님이 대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 하나님이 대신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고 일하셔서 원수를 쫓아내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럼 반드시 우리는 승리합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내 가운데 계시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신답니다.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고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현실 가운데 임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삶의 현장 가운데 임하시면은 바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바로 그 위로와 기쁨의 근원은 하나님의 임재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함을 경험하시길 소망합니다. 어디에서요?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는 삶의 예배자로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함을 다시금 경험하고 감사하고 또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노래하며 나가는 삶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하나님은 누구를 사랑하시고요? 나를 사랑하시고 나로 인하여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하신다? 나를 사랑하시고 그리고 나로 인하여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안 기쁘십니까? 얼굴 보니까 안 기쁜 얼굴 같아. 말씀을 잘 생각해 보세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너무 기쁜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나로 인해서 내가 무엇을 잘하고 그렇잖아요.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도 부족하고 연약하고 또 쓰러지고 넘어지고 어떨 때는 섭섭이가 들어와가지고 또 섭섭한 마음 때문에 무너질 때도 있고 상실감이 있을 때도 있고 하나님을 좀 멀리할 때도 있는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로 인하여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을 보고 듣고 묵상하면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우리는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삶을 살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16절, 17절 말씀 보면은요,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17절의 말씀이 중요한 겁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나의 가운데 계시는 거예요. 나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다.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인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누가요? 하나님께서요. 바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생각해보면 너무 기쁜 거죠. 그러면 말씀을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보면요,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고 말씀합니다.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구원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우리는 받은 거죠. 바로 우리의 능력이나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요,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우리의 사랑하는 성도님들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 하나님은 나 때문에 기뻐하신다. 기쁨을 억누르지 못할 정도로 기뻐하시고 나를 사랑하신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우리를 바라보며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를 바라보며 나가는 아버지의 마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잠잠히 사랑하시며라고 되어 있으면, 잠잠히 사랑하시며, 잠잠히 사랑하시며.
히브리 원어로 보면은 고요히 깊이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큰 소리를 내지 않아도 고요히 깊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나와 함께 있기만 해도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기만 해도 하나님은 그걸 보시면서 기뻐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아버지를 바라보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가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잠잠히 우리를 바라며 사랑하시고 기뻐하시고 어쩔 줄 모르시고 하나님이 미소 짓고 하나님이 감동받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나아가는 삶이 되셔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즐거이 부르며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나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쁨의 노래를 부르신대요. 나 때문에 하나님이 기쁨의 노래를 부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요? 누구 때문에요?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고 함께하는 나를 바라보시고 기뻐하시는 아버지의 모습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다는 거죠. 다시 이야기하면 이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가 되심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그 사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바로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아버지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거룩한 백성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는요, 하나님은 회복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은 회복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18절부터 20절 말씀 보면요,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어떻게 해요? 모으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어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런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라고 말씀합니다. 20절 말씀 보니까 내가 그때 너희를 이끌고 그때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 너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그럼 어떻게 말씀하고 있죠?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누구의 말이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보면, 정리해서 보면은 18절 말씀 보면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고 있는 자들을 모으리라고 말씀합니다. 흩어져 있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모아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공동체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그때 너희를 이끌고 그때 너희를 모을지라. 그러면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다시 이야기하면 회복의 역사를 나타내 주겠다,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삶 가운데 회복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무엇이 회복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무엇이 회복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회복이 다 됐습니까? 무엇이 회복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묶여있는 것이 있습니까? 회복되어야 될 것이 있습니까? 형통케 되어야 될 것이 있습니까? 우리 삶 가운데 무엇이 회복되어야 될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단지 위로만, 기쁨만 주시는 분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회복의 역사를 나타내 주시는 분이에요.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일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실제적으로 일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본다면요, 수치와 고통의 자리에서 어떻게 해요? 칭찬과 명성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수치, 고통의 자리에 있는 백성들을 칭찬과 명성을 듣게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망신당하는 그 자리에서 존귀한 자로, 존귀한 자로 바꿔주시는 것이 아버지의 사역입니다. 두 번째는요, 흩어진 자들을 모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외롭고 버려지고 힘들어하는 그러한 자들을 다시 모으신다. 다시 모으신다는 것은 다시 공동체로 모으신다. 공동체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시 모아주셔서 그 공동체를 세워 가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회복돼야 됩니다. 우리 공동체가, 우리 믿음의 공동체, 우리 교회가 회복돼야 됩니다. 우리 남원이 회복돼야 됩니다. 조국 대한민국이 회복돼야 됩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통해서 회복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모든 회복은 인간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바라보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가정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교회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남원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조국 대한민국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세계 열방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요, 하나님은 다시 한번 보면 하나님은 오늘도 미래에도 영원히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이걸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스바냐서를 통해서, 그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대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미래에도 영원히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구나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결론을 내린다면 바로 우리는 기쁨의 노래를 불러야 되는 거예요. 기쁨의 노래. 기쁨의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스바냐 3장 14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보았잖아요. 여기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의 메시지가 스바냐서의 전체적인 흐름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장 마지막 그쪽으로 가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절망에서 기쁨으로, 심판에서 구원으로, 수치에서 회복으로 나가는 그 여정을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절망과 심판과 수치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기쁨과 구원과 회복으로 나아가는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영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회복의 역사, 가장 중요한 말씀은 17절입니다. 17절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거죠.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할렐루야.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나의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그리고 기뻐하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길 소망합니다. 언제요? 예배 시간에. 그리고 나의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는 바로 삶 속에서 예배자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일터에서, 사업장에서, 우리 가정에서 예배 시간에는 예배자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삶 속에서는 세상 사람같이 동일하게 살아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세상에서도 예배를 드릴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 말씀으로 살아내는 거예요. 말씀을 읽고 먹고 말씀을 통하여 기도하고 거기서 끝이 아니라 그 말씀의 은혜, 기도 응답의 은혜를 통해서 나의 삶의 현장에서 그 말씀으로 살아내는 것이 진정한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나의 삶 가운데 경험하는 그리고 회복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말씀을 붙잡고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의 노래를 불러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하고 임재하여 주셔서 나에게 기쁨을 주시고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나에게 선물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잖아요. 그럼 나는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기쁨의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기쁨의 노래, 기쁨, 즐거움, 그 노래를 부르며 나가는 거죠. 왜요? 하나님의 임재를 알기 때문에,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지금 나에게 임재하시는구나. 나에게 말씀하시는구나. 이것을 우리가 깨달으면 나의 삶 속에서 기쁨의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어려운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기쁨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적용을 한번 볼까요? 적용.
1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지금 나의 삶에서 기쁨을 방해하는 요소는 무엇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나의 삶 속에서 기쁨을 방해하는 요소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쁨을 방해하는 요소가 있을 거예요. 그 요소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찾고 그것이 해결되기를 소망하면서 내 삶 가운데 회개하고 회복되고 승리하기를 소망하면서 영적인 몸부림을 치셔야 됩니다. 기쁨을 방해하는 요소가 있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임재하시기 때문에 나는 기뻐할 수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요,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생각하시는, 묵상하고 계시는 하나님은 엄격한 하나님입니까? 기뻐하는 하나님입니까? 대답 안 하시면 엄격한 하나님 바라보시는 겁니까? 엄격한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 정의 하나님, 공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자비 하나님, 하나님의 성품은 여러 가지로 말씀을 통해서 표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묵상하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이 스바냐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나의 삶에서 회복이 필요한 영역은 어디인가? 나의 삶 가운데 회복되어야 될 것이 있잖아요. 없으면 거짓말입니다. 완벽하지가 않기 때문에, 인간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삶 속에서 회복돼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 영역이 있는데 회복이 필요한 영역 무엇인가라는 것을 찾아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회복을 하나님께 맡기고 있는가? 왜요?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니까 하나님께 그 회복의 영역을 맡기고 있는가? 아니면 그 회복을 내가 스스로 해결하려고 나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한번 잘 묵상해 보시고 회복이 필요한 영역은 무엇인가, 어디에 있는가? 그리고 그 회복의 영역을 나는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맡기고 있는가, 내가 그것을 해결하려고 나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한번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도 제목 보겠습니다. 이 기도 제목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에게 주신 기도 제목으로 바라보셔야 돼요. 그리고 기도 제목을 읽는 것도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도 제목이 나의 기도 제목이요, 또한 이 나의 기도 제목이 응답받기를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선포함을 통해서 함께 이 기도 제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시작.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로 인해 기뻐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로 인해 기뻐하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게 하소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며 기쁨의 노래를 부르며 살게 하소서. 아멘. 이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우리가 한번 묵상해 보시고 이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셔야 돼요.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로 인해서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황이 바뀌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로 인해 기뻐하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고 깨달았는데 나의 삶의 현장 속에서 이것을 직접 믿게 하여 주시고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쁨의 노래를 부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찬양대가 하나님 앞에 찬양 영광 올려드렸잖아요. 저는 이 찬양을 들으면서 묵상하면서 야, 오늘의 말씀이구나, 오늘의 주제구나, 저는 그렇게 묵상을 했습니다. 아멘. 가사가요, 은혜고 가사가 오늘의 말씀이에요. 사실 제가 설교를 안 해도 이 가사를 묵상하고 가사로 고백하고 가사를 기도해도 동일한 저는 은혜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멘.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찬양대가 기도하면서 또 즐거운 마음으로 또 하나님 앞에 준비하면서 오늘 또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습니다. 기쁨으로 올려드렸습니다. 그렇죠? 네, 아멘. <laughs> 그렇잖아요. 우리가 또 이 찬양을 우리가 직접 부르진 않지만 들으면서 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쁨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승리하시기를, 기쁨의 노래를 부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임재를 통하여 다시 한번 기쁨의 노래를 부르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이 나로 인해서 기뻐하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보게 하여 주시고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며 나갑니다. 그 기쁨의 노래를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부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이 세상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나가는 삶이 되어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